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어젯밤도 무더웠지만 잘 자게 하시고 오늘 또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하기 전에, 어떤 것을 결정하기 전에, 사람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 예배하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질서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질서를 잡아주시고 비정상이었던 저희들을 정상으로, 불가능한 인생을 가능한 인생으로, 질병 때문에 고통받는 저희들을 치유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생에 무질서한 인생들을 복음으로 질서를 잡아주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요한 삼서 이 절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같이 한번 암송하는 마음을 가지고 합독합니다. 이번 주간에 암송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치유의 기준 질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 치유의 기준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무질서한 인생을 질서로 잡아주는 것. 어, 그렇게 질서가 세워지는 것이 바로 치유의 기준입니다. 비정상된 인생을 정상으로 잡아주는 것. 불가능한 인생을 어, 정말 가능케 하는 인생으로 딱 잡아주는 겁니다. 어, 그리고 병든 인생들을 어, 이제 치유해주는, 그게 바로 그 질서를 잡아주는 것이 치유의 기준이에요. 어, 저는 어, 참 몸이 약했어요. 어려서부터 몸이 약하고, 어, 그리고 어, 특별히 어디가 막 아프다 그런 것은 없었는데 이상하게 밥을 먹고 또 날것 이런 거 먹으면 소화를 못 시켰어요. 그러니까 과일을 어쩌다 한번 먹으면 화장실을 바로 갔어요. 어, 그 정도로 장이 안 좋았어요. 위장이 안 좋았고 위장병을 달고 살았죠. 얼마나 힘들어요. 과일 하나를 제대로 못 먹었죠. 예. 어, 그래서 이게 음식을 함부로 못 먹었어요. 예. 어, 그런데 희한합니다. 복음 들으면서, 예수 믿고 복음 들으면서 어, 희한하게 영적 질서가 잡혀지고, 그리고 육신의 질서도 잡혀지고, 그리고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행복하고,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 안 받고 이게 건강하고, 이게 복음을 누리니까 점점 가면 갈수록 복음을 누리니까 이게 건강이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일도 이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을 먹어도 뭐 과식만 안 하면 괜찮아요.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병든 사람은 꼭 예수 믿어야 돼.
어, 영적 문제 있는 사람, 정신 문제 있는 사람, 삶의 문제가 있고 육신의 문제가 있는 사람은 정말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 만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누리면서 그분께 다 맡기면서 살면 돼요. 그러면 영육간의 질서가 딱 세워지면서 건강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찾아오더라니까요. 점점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복음 이렇게 누리는 사람들은 건강해요. 건강해요. 어, 그리고 또 장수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장수해요. 그래서 우리들은 네 가지를 걱정하지 마라고 그랬잖아요. 뭔 걱정하지 마라. 일단 돈 걱정하지 마라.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경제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인생을 올인했다. 그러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신들이 인생을 책임지며 살라고 하니까 하는 거지, 하나님 만난 하나님의 자녀는 그런 거 기도도 하지 말아라. 그건 내가 다 책임질 거야. 어느 정도? 야, 새를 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언제 새가 창고 지어서 모아놓고 그렇게 해서 새가 먹는 거 봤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르지 않냐? 들의 백합화를 봐라. 길쌈도 아니하고 누가 가서 뭐 물 주고 뭐 어? 가꾸어 주고 그런 적이 없지 않냐? 어? 그런데 솔로몬의 옷보다도 더 아름답지 않냐? 음? 들의 풀을 봐라. 들풀. 하루 있다가 없어지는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을 한번 봐라. 들풀도 하나님이 저렇게 다 먹이고 입히고 키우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 그러니까 마음이 늘 불편하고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고 이러면요 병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께 다 맡기면서 사는 게 좋아요. 턱턱 맡기세요. 그분께 내려놓으세요. 예? 우리가 뭐 염려한다고 될 것 같으면서 염려하죠. 그런데 염려한다고 안 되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 정도가 염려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놀라지 마라. 하나님이 돌아가셨으면 해야지. 하나님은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염려하지 말아라. 근데 자꾸만 문제만 쳐다보고 안 되는 것만 쳐다보고 일이 막 안 풀리는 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염려가 와요. 그거 쳐다보면 안 돼요. 그 배후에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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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입니까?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만들어버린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 돈 걱정하지 말고, 자식 걱정도 하지 말고요. 건강 걱정도 하지 말고, 미래가 어떻게 될까 불안해할 거 없어요. 끝! 찬송가 삼백칠십 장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 안에, 우리의 현주소는 주 안에, 예수 안에, 방주 안에, 도피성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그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가 없어. 예수 안에 있잖아요. 최고의 안전지대 가운데 우리는 들어왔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문제 끝! 끝난 겁니다. 왜냐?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고 모든 사람을 다 용납하라. 용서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 안에 다 있어요. 예수, 그 안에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이 그 안에 감추어져 있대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러니까 무질서한 인생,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일, 일 장 이 절에 가서 보면 혼돈, 공허, 흑암, 이게 우리 인생이라.
혼돈, 무질서하고 뒤죽박죽인 인생. 그렇게도 지저분한 인생. 그리고 또 뭔가 모르게 마음이 허전하고 공허하고 허무하고 죽고 싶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자살하잖아요. 왜? 허무해서. 나이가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허무감이 밀려오는 것을 이걸 못 버텨서 노인 자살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왜? 나이 들수록 그 뭔가 모르게 허무감 밀려오는 거예요. 그게 참 무섭습니다. 내가 뭐, 뭐 때문에 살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이제 소망도 없지, 꿈도 없지, 몸이 자꾸만 이제 아프고 몸이 야유가고 쭈글쭈글해지고, 그러니까 자꾸만 낙심할 것밖에 없어요. 죽음은 다가오지 이런단 말이죠. 그리고 뭔가 어두움에 잡힌 인생, 흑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저는 알거든요. 지금 똑같이 우리하고 살고 있는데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붙잡혀가지고 자기 나름대로의 세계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세계에 갇혀 있다니까. 어디 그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사는지 자기 세계에 잡혀가지고. 예? 그러면서 막 중독, 예? 그런 다른 세계에 빠져 있다니까. 빠져가지고 이 땅에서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은 그냥 그냥 이렇게 사는 것처럼 하면서 가상의 현실, 그런 세계 속에 빠져 있다니까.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아무리 말해도 못 알아듣어요. 왜? 그런 세계 속에 잡혀 있다니까. 흑암, 어두운 세계. 중독들 있죠. 무섭습니다. 예? 무서워요. 게임 중독, 도박 중독, 경륜 중독, 경마 중독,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자기 세계 나름대로의 거기 잡혀 있어. 흑암입니다. 그곳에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가서 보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이 비치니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물러가 버려요. 그렇죠? 그러면서 주님이 이제 인간들을 창조해요. 그 세계 속에서. 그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 빛은 누구를 말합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비정상의 인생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 십 절에 가서 보면은 아니 정상이 아니라 이천 마리 귀신 들린 젊은 청년이 말이에요. 예? 옷을 벗고 무덤 사이에서 사는 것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이잖아요. 비정상이지. 그 부모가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비정상적인 저 아들을 놓고 힘들면은 쇠사슬로 쇠고랑으로 매어놨는데 쇠고랑도 끌어버리더라. 그래서 저는 압니다. 귀신 들린 사람의 이 힘이요, 보통 힘이 아닙니다. 왜요? 제가 알거든요. 어느 그 젊은 청년이요, 제가 시골에 있을 때 귀신 들렸는데 사람들이 부모가 막 목사님 와서 좀 도와주세요. 가서 붙잡아도 그 한 사람을 못 버텼어. 우리가 가서 와, 힘세대. 못 버텨. 못 잡아. 붙들어 맬 수가 없어. 귀신 들리면 그래요. 이게 악령 들려도 그렇게 힘이 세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 들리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엄청납니다. 이 성령 충만하면 악령보다 더 세요. 무섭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러잖아요. 그 권능은요, 다이나마이트 일 톤가량의 그 힘이라고 하잖아요. 예? 다이나마이트 조그마한 거 하나만 놓고도 바위 속에다 구멍 뚫어서 넣어놓고 터뜨려 보세요. 바위가 완전히 박살나버리잖아요. 그게 어떤 능력입니까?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이라. 다 태워버립니다. 모든 걸 다 쓸어갈 정도 됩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비정상으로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난 주간에는요, 제가 뭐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유튜브를 이렇게 턱 나오기를 한번 봤어요. 세상 일에, 세상에 이런 일이, 그거 딱 보니까 산 속에서 오십 년 동안 바위 틈 사이에 그 돌 속에서 사는 사람이 있더라니까. 그리고 취재했는데요, 오십 년을 산 깊은 곳에서 살아요. 이야, 할아버지 됐더만. 젊은 시절 들어가가지고 살아가. 예? 세상에 말이야. 거기서 산에서 나는 것들만 먹고 살아요. 막 버섯 같은 거, 고사리 막 이런 거 있죠. 자연식만 먹고 살더만요. 그래도 살아요. 예? 물도 막 그냥 산속에 쫄쫄쫄 흐르는 거.
그게 정상입니까? 씻지도 않고, 예? 산속에서 말이에요. 머리도 깎지도 않고 그렇게 산, 산, 산신령처럼 살아요. 또 한 사람이 턱 나왔는데 산속에서 옷을 벗고 살아요. 옷을 벗고 살더라니까, 남자가. 벗고 사는데 취재진이 따라가면서 물어보세요. 왜 이렇게 사냐고. 이 세상에서 믿을 놈이 하나 없더라는 거지. 왜요? 이 세상에서 살면서 사기를 많이 당하고 너무 사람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어. 이 세상을 도피해서 살고 싶어. 그래서 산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벗고 살아. 어? 속세를 떠나서. 그런다고 될 것 같아요? 안 되거든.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정상적인 그러한 사람들에게 복음 줘야 돼요. 복음의 말씀으로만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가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온전하다고 말하잖아요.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능력을 행할 것을 갖추게 하려 하심이라. 비정상적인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만 그 사람들을 바르게 질서를 잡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가 할 일이요, 우리 전도자들이 할 일입니다. 전도자가 할 일은 질서 잡아주는 겁니다. 질서 잡아야 돼요. 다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우리가 몸이 자꾸 아프고 막 허리가 아프고 막 이러면요, 딱 엑스레이 찍어보면 허리가 완전히 틀어졌거나 뭐 협착증이 왔거나 이러면은요, 이게요, 허리가 딱 틀어져 버리면요, 몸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저도 허리가 이렇게 휘었어요. 저도 협착증 비슷히 허리가 휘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이제 운동으로 잡는 겁니다. 운동으로. 이게 어릴 때 그렇게 허리가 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제가 살았단 말이에요. 항상. 그러니까 허리가 딱 엑스레이 때문에 이게 휘어져 있어.
그러니까 항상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 때문에 고생했기 때문에 항상 자세를 할 수만 있으면 이렇게 안 앉으려고 하죠. 딱 세우죠. 반드시. 딱 세우고 턱 당기고 이렇게 자꾸 그러죠. 다리 꼬고 안 앉습니다. 왜냐? 다리 꼬고 앉는 것은 양쪽 엉치가 다 빠지는 지름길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고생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엉치도 집어넣었어요. 병원에 가서. 왜요? 그때부터 저는 그것을 병원에 가서 그 의사를 통해서 듣고 난 이후 다리 꼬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왜요? 꼬매는 편하거든요. 자꾸 꼬매는 엉치가 빠져요. 관절이 빠져나와요. 그게. 그러면 고관절에 문제가 와요. 그게 무섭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허리 수년이 지났는데 그 이후부터는요, 다리 안 꼽니다. 왜요? 그 질서를 딱 잡아줬어요. 저를. 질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이 기준이 중요한지 몰라요. 질서를 딱 잡아줘요. 그리고 보세요. 사람들이 지금 다 이 병 들어가지고 질병 가운데 고통당해요. 치유해 줘야 돼요. 질병. 그렇죠? 이게 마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가서 사마리아 성에 질병이 걸려가지고 거기 있는데 그곳에 들어가서 빌립 집사님이 복음의 말씀으로 치유해 주잖아요. 말씀. 말씀을 계속 우리가 듣잖아요. 암송하잖아요. 그러면 영이 살아납니다. 마음이 편안히 옵니다. 염려, 근심, 걱정들이 사라집니다. 어쩔 수 없어요. 흑암이 도망가고 불신앙이 떨어져 나가고 다 물러가게 됐어요. 말씀은. 왜냐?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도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건강도 회복이 되어져요. 불가능한 인생들을 가능케 해요. 왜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가서 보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게 얼마나 많냐 인생들이 말이야. 응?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그렇게 말해요.
우리 교회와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게 우리 몫입니다. 뭡니까? 질서 잡아주는 사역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치유의 기준 질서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무질서 속에 비정상적으로 불가능한 인생, 고질적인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의 말씀이라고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들이 먼저 복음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무질서한 그 인생들을 다 질서를 잡아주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코로나가 완전히 소멸되게 하시고 우리 새은혜 가족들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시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